현대자동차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예상 납기 평균이 있고 단축 가능 예상 납기 기간이 있는데 단축 가능한 예상 납기 기간으로 말씀드릴게요. 아반떼 1.6 가솔린과 LPI, N은 3개월, 하이브리드는 8개월, N9 하이브리드는 5개월 기다리시면 됩니다. 쏘나타 말씀드리기 전에 쏘나타와 그랜저, 아이오닉6 2월 14일 수요일부터 아산공장 생산을 다시 시작하고요. 생산 재개일 이전 시험 가동으로 차량 일부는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쏘나타 디엣지입니다. 1.6 터보 가솔린 4개월, 2.0 가솔린 LPI 모두 3개월, N라인은 3개월, 하이브리드는 7개월입니다. 지난달 대비 하이브리드 2개월 증가했어요. 다음 The All New 그랜저입니다. 2.5 가솔린 LPI는 1.5개월, 3.5 가솔린 2.5개월, 하이브리드와 영업용 택시 1.5개월 대기입니다. 다음 아이오닉6는 1개월이면 나오는데 재고가 있는 상태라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도 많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현대자동차 SUV로 넘어가서 베뉴는 2개월이면 차량이 나오고요. 다음 코나 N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 2주, EV와 하이브리드 역시 2주면 차량이 나옵니다. 24년식 코나는 2월 15일부터 양산 예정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다음 투싼입니다. N라인을 포함한 가솔린과 디젤은 1개월, 하이브리드는 2개월이면 차량이 나옵니다. 다만 19인치 미쉐린 타이어를 선택하시면 1.5개월 더 대기를 하셔야 돼요. 다음 아이오닉5 1.5개월이면 출고 가능하고 아이오닉 5N은 한 달이면 차 나옵니다. 다음 The All New 싼타페입니다. 가솔린은 1개월, 하이브리드는 6개월 대기라고 알려져 있는데 2월 1일 기준으로 계약하시면 최소 7개월 이상 대기 생각해야 됩니다. 쏘렌토와 마찬가지로 싼타페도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인데 싼타페 하이브리드 시승기도 이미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타 싼타페 관련된 영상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영상 클릭하셔서 보시면 돼요. 다음 팰리세이드 가솔린 1개월, 디젤 2주입니다. 다만 라이프스타일과 VIP 패키지 파츠를 선택하시면 추가적으로 대기가 생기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 넥소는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다음 스타리아입니다. 카고와 투어러 라운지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카고의 경우에는 디젤이 1개월, LPI 3개월이고요. 투어러와 라운지는 디젤과 LPI 모두 4개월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어러와 라운지의 경우에는 듀얼 선루프 옵션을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대기가 생겨요. 다음은 포터입니다. 포터 EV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사양의 경우에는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얼마 전 출시된 포터 2.5 터보 LPDI의 경우 일반과 슈퍼캡 자동 변속기는 2.5개월에서 3개월, 수동 변속기는 3개월 대기고 더블 cab의 경우에는 자동 변속기 2개월, 수동 변속기 3개월입니다. 바로 제네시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대기 말씀드리기 전에 G70, G80, G90 생산라인 셧다운으로 인해서 2월 3일부터 2월 19일까지 생산이 되질 않아요. 이 점 참고해 주셔서 제가 말씀드린 대기 플러스 3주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G70과 G90 모두 3주면 차량이 나오고요. 얼마 전 페이스리프트된 신형 G80은 한 달이면 차량 출고가 가능합니다. 전동화 G80은 3주만 기다리시면 돼요. 다음은 제네시스 SUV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V60과 전동화 GV70, 일반 GV70 세 가지 차종 모두 3주면 출고가 됩니다. 다만 GV70은 사양에 따라서 3주 이상 소요될 수가 있어요. 다음 페이스리프트된 GV80과 GV80 쿠페 각각 말씀드릴게요. GV80 페이스리프트 2.5 터보 2개월, 3.5 터보 약 6주면 차량을 받을 수 있고 GV80 쿠페 2.5 터보 2개월, 3.5 터보 약 6주 대기입니다. 신형 GV80 2.5 터보 powertrain의 파퓰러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추가로 1개월 대기가 생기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2024년 2월 1일 기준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 대기기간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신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어디 믿고 계약할 만한 곳 없나 고민되실 겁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 현대 제네시스 최고 혜택 견적 무료로 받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세요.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상황에 맞게 원하시는 방식으로 견적 신청 가능하고요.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영업사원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차량 출고하시고 출고 인증까지 마치시면 겟차에서 추가로 5만원 상당의 저희 자사 브랜드 카든 코일 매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왕에 비싼 돈 주고 차량 구매하시는 거 혜택 많이 받으시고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